37번입니다. 종이를 반으로 접어가지고 평면 위에 올려놓았거든요. 구하고 싶은 거는 평면 P, 즉 이 아래에 있는 땅 평면 P하고 AB가 수직이 됨을 설명하고 싶은 거예요. 그럴 때 옳은 것 물어봤는데, 우리가 만약에 어떤 땅에다가 가로등을 세우는데 이 가로등이 정확하게 수직이 되고 싶어요. 그래야 보기가 좋겠죠? 예쁘겠죠? L하고 지금 P가 수직이 되고 싶은 거예요. 그러면은 수직이 되려면은 어떻게 돼야 되느냐 하면은 이 L 위에 이 만나는 점 있죠? 이 점을 우리가 O라고 한번 해볼게요. 그러면 이 점을 지나는 직선 M하고도 수직이 돼야 되고요. 하나만 그런 게 아니라 또 두 개. 직선 N하고도 이 L이 수직이 돼야 돼요. 무슨 말인지 아시나요? 이 L이 땅의 근, 그쵸? 수선의 발을 지나는 M하고 N하고 둘 다 수직이 되어야만 우리가 이렇게 평면하고 직선이 서로 수직이 되네요 라고 말할 수가 있거든요. 좀 어려운 내용이긴 합니다만, 그럼 문제에서 이 AB랑 P가 수직인 걸 물어봤어요. 이 AB가 정확하게 이 땅 P에 딱 수직이 된다 라고 보이고 싶어요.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이 AB가 BE하고도 수직이 됨을 보이면 되고요. 또 이 AB가 BC하고도 수직이다 라는 걸 보이면 됩니다. B와 AB죠. 아, BC랑 BE가 되겠네요. 우리 AB가 이 가로등 있죠. AB가 BE하고도 수직이고 또 BC하고도 수직이다. 평면 위에 있는 두 직선 아무거나, 그 대신 이 B를 지나는 점이어야 할 거예요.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요거랑도 수직이 돼야 되죠. 우리 또 이거랑도 수직이 돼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AB가 네가 정말 수직이라면, 땅에 직각으로 꽂혀 있다면 이 점을 지나는 모든 직선과도 수직이 되어야만 합니다. 그래서 AB가 BE랑도 수직이고 BC랑도 수직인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.